이 지금 정권이 바뀌었잖아요. 좀 조기 출소의 가능성.
올해?
네.
과연? 솔직하게?
아, 그래요?
왜냐면은 이분 자체가 그쪽 라인하고 이재명 대통령 그 라인하고 어떤 줄이 있어서, 어떤 연관성이 있어서 내가 볼 때는 버릴걸? 버리는 카드가 될걸 이분은. 왜냐면은 이분 자체가 쉽게 얘기해서 그거야. 더불어민주당 자체가 조국혁신당이라는 이 당이 얼마만큼 기여를 했길래, 얼마만큼 중요하기 때문에. 근데 그거 있었구나. 김상욱 씨?
네네.
지금 존재감 없잖아. 아무것도 없어요.
네.
근데 더 웃긴 게 그분이 울산인가 그랬잖아.
맞아요.
근데 어제 울산은 빨간불이던데? 그럼 그분이 과연 다음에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 그만큼 조국 씨라는 이 조국 씨는 쉽게 해서 민주당에 대한 지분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어차피 버려지는 카드가 되지 않을까? 굳이 이분을 끌어내서 내보내서 이재명 대통령이 얻는 게 뭘까?